안녕하세요. 저는 아주 재미있는 로블록스 유튜버 저저입니다. 오늘은 일단 이거 다 빼. 오늘은 이 업스 그리고 업카우 그리고 보너스로 이거 ultimate 스피커 이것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둘 먼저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3장에서 가자. 소리 킬게요. 아이 뭐. 들리시죠? 아, 됐다. 안녕하세요. 아, 달려간다. 자, 일단 지금 소환할 수 있는 업카우 얘 먼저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잠깐만. 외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말렙 카우랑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저 스킨 바꿨어요. 네. <laughs> 잠깐만요. 이거 광역인가? 이렇게 기존 말렙 카우보다는 좀 안 좋긴 한데 데미지가 근데 그래도 잘 막아요. 뚫렸네. 예, 한 명 더. 이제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하면은 여기 팔에 보이세요? 뭐야, 너 왜 이래? 뭐야? 뭐야, 너 목이 꺾였어. 일단 여기 팔에 여기 암 뭐라 해야 돼? 암 어쨌든 팔에 또 총이 생깁니다. 이거 뽁뽁 소리 나는 거 너무 시끄러워서 파워블로 시끄러.
이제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이제 아우, 소리 좀 꺼야겠다 그냥. 여기 그냥 스펙만 달라진 거네요. 뭐야, 잠깐만요. 이 업카우 아까 박혔었어요. 아까 폭탄이 박혔었어요. 이렇게 이제 만렙을 찍으면 양손에 양팔에 총이 생기고 자, 더블 팔 그거 아닌가? 일단 데미지 500. 와, 오, 나쁘지 않아요. 초중반 정도? 그리고 얘는 얘까지 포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총 얘까지 해서 총 10마리입니다. DPS가 1600이니까 이거 10명이면 DPS가 16,000이에요. 와우. 와우. 자, 그럼 이제 스우로 가봅시다. 스우. 자, 소환하면 공속이 느린 것 같은데 잠깐만요. 여기에다가 말렙 업카우. 네. 공속이 좀 느린 것 같은데 데미지가 초반에 쓰기가 어려운데 업그레이드를 한 번 더 하면은 아직까지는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이제 쌍칼입니다. 아, 외형을 안 보여드렸네요. 칼 한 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면 이게 그냥 뭐지? 어디에 뚫렸나? 왜 자꾸. 근데 일단 스킵. 자, 이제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하면 여기 보이세요? 여기 칼을 스피커로 날려보내서 해요. 이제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하면 만렙인데 세로로 하고 칼에 진짜 뭐 검기 같은 그런 오라가 있어요.
이제 보스는 잡을 수 있는지 봅시다. 3장 보스. 여기까지 갖고 와서, 그리고 얘 얼마나 소환할 수 있지? 한놈, 두식이, 석상, 너구리, 오징어. 총 5마리 설치 가능하네요. 오케이, 이제 여기에다가, 오케이, 이제 하고 빨리 만렙 찍어야 돼. 근데 저 아직도 모르는 게 있어요. 유튜브 하면서 쇼츠 올리는 거를 아직도 몰라요. 쇼츠를 어떻게 올리는지 몰라요. 예. 일단 얘 데미지 부스트가 있는데 총 만렙을 찍으면 총 15%가 데미지 버프를 받아요. 아시겠죠? 자, 이제 2마리 만렙. 빨리 해줘요. 오케이, 이제 남은 수까지 만렙 완료. 스펙을 안 보여드렸네요, 생각해보니. 자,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admin 아니야? Give all spawn. Give. 해보면? 뭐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데. 아예, 아까 떴던 거 뭐죠? 이거 알고 있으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예. 오, 생각보다 잘 녹이네요. 이 둘로 3장 클리어 각 나오는데요. 잠깐만, 얘 에어 있나, 근데? 오, 오, 오! 둘 다 에어. 일단, 그거, 스펙 보여드릴게요. 데미지 2975, 그리고 3000. 데미지는 스피커 카타나 그게 세네요. 공속은 더블 카타나가 빠른데.
카오 스펙, 아, 이미 보여드렸구나. 잠깐만요. 그 조그만 애, 걔 있는 곳으로 갑시다. 점프! 와! 안 돼, 떨어졌어. 하! 그래서 관전 모드. 아이, 뭐야 이거? 아, 잠깐만요. 스피커 꺼졌어요. 스피커 켜고 있는 중. 오케이, 스피커 켰다. 와, 잘 녹이네요, 생각보다. 과연 이 둘로 3장을 클리어할 수 있을지. Give money? 뭐야? 왜 give money라는 게 떴지? 일단 오토 스킵도 켰고요. 오, 막았다. 와, 막았어. 9만도 막는 클라스. 아, 날아댕겨. 와, 지독해 토. 자, 보자. 오, 잘 녹여. 카오 진짜 와다다다다 하는 거 진짜 웃기네. 왜 남았나? 곧 끝난다. 오. 텔레포터들도 가뿐히 없애고. 오, 나왔어요, 보스. 뭐야? G맨 머리가 로딩이 안 됐어. 오, 잡을 수 있나요? 일단 G맨은 잡았는데, 오! 잠깐만요. 팔고 다시 깔게요. 근데 이거 100% 잡을 수 있네.
오케이. 여기에다가 오케이, 가자! 와, 이 둘로 3장 깨기 완료네요. 에이씨. 아, 그리고 저 이름도 바꿨어요. 저우저우라고. 뭐야. 뚜둔! 뭐야, 또 돌릴 수 있는데? 아니, 뭐야. 2연속으로 돌리는 거. 와. 자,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얼티메이트 스피커맨. 이게 진짜 사기라고 하던데. 그리고 야, 너희들 썸네일 찍어야 될까? 이리 와. 썸네일 찍어야 될까? 이리 와. <laughs> 자, 이제 저 사장에서는 무한돈이 있기 때문에 전 그냥 이 고조를 살려고 노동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떠서 무한돈이 있어요. 가자! 뿜빠 뚱빠. 안돼, 저작권. 아, 죄송합니다. 저작권! 아, 저작권 괜찮으려나? 안 되는데, 저작권 걸리면. I'm a man. <laughs> 일단은 외형 먼저 봅시다. 와! 아, 그리고 이거 소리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잠깐만요. 소리 안 나나? 아, 안 나네. 오케이. 이제 외형은 Shift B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이.
거의 타스 닮은 꼴이에요. 자, 데미지 스피커가 시작부터 8000? 블래스터 8500? 일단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 아, 예, 코어가 생겼다. 이미 있었나? 잠깐만요. 뭐야 이거? Admin spawn. 아, 뭐야 이거? 요즘 admin이 아, 코어 이미 있었구나. 와, 12,000. 더블 블래스터? 와, 쌍 빈포 생기나봐요. 업그레이드. 와! 와, 뭐 제트팩도 생겼다. 눈뽕. 와, 스피커. 다음 업그레이드가 <laughs> 95,000. 와. 이제 100만원 업그레이드를 해보면, 오, 어깨 타스. 진짜 타스 닮은 꼴이다. 타스. 이제, 실수로 지워버렸다. 잠깐만. 잠깐만. 안 돼. 미리 보여줘버렸다. 자, 아까 보셨다시피 한 번 더 업그레이드를 하면 여기 아까 렉 때문에 로딩 안 됐었는데 마법진이 생겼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바로 얘가 업타스를 소환합니다. 이래서 업타스 상위 호환이에요. 잠깐만요. 이제 타이탄 체력 1500, 아, 1050만 유닛 와, 600초. 넉백이 0.1초마다 데미지. 스핀이 8500. 어쨌든 사기다. 어쨌든 사기다. 이렇게 비면 그냥 일반 업타스랑 똑같아요. 공속이 조금 느릴 뿐이지. 뭐야, 너 왜 멈췄어? 와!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이게 강화 비용이 1000만이에요. <laughs> 강화 비용 1000만. 얘들아, 그거 찍자. 썸네일 찍자. 얘들아, 썸네일 찍자. 아, 뭐야. 뭐야, 이거. <gasps> 뭐야! 뭐야! 우와! 이제, 오케이. 아이, 뭔데? <laughs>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이렇게, 썸네일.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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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그렇게 24시간 후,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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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오케이, 이제 된 것 같네요. 와, 근데 이거 진짜 눈뽕이다. 얘들아, 기다려봐. 자, 그럼 이제 뭘 해야겠습니까? 아시잖아요. 도배죠. 도배 가자! 수도 도배! 이렇게. 좋아! 오, 아까 업텔들 나왔었는데 녹았어요. 빡빡빡빡. 근데 진짜로 완벽한 게 이거 업타스 소환한 거. 이게 진짜 사기예요. 사기인 게. 사기인 게 사기다. 사기인 게 사기다. 죄송합니다. 여기 일반 업타스랑 똑같은데 이 업타스는 멀티 공격이 가능해요. 이 업타스는 멀티 공격이 가능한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와, 녹는다! 가자! 가자, 도배의 힘! 도배의 힘을 보여줘!
그리고 제발 아까 했던 거 저작권 걸리지 마라. 우와! 과연 이 둘로 녹일 수 있을지. 크아! 가자! 안 돼! 안 돼! 얘들 다 기절했어! 얘들 다 기절했어! 아, 제발! 제발! 안 돼! 이렇게 끝낼 순 없어! 안 되겠어! 다 팔고! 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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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근데 아까 지면은 완전 녹더라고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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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그리고 다시 도배다! 다시 도배를 시작하는 게야! 다시 도배를 시작하자! 으아! 아이. 으아! 가자! 이 전투에서 승리하라! 가자! <laughs> 오, 현타. <laughs> 가자! 가, 어? 뭐야, 보스 왜 지금 나왔어? 아니, 24웨이브 보스. 오케이! 와우! 로비로 돌아가기. 자, 내가 돌아왔다, 다다. 자, 그렇게 해서 얼티메이트 스피커맨 그리고 업스, 아니, 업, <laughs> 말꼬여요! 업카우, 업스, 이렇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우. 자, 그리고 언젠가 이 고조를 샀을 때 리뷰할 거고요. 이제 방송은 끝내고 가겠습니다. 헤드셋 떨어질 뻔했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전 갑니다요.